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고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이 없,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함께요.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은 광야에서 승리하려면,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를 하게 되죠. 애굽의 종살이를 하다 고연, 고된 농, 어, 고, 노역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부르짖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돌아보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 장 이십삼 절 사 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고된 노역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구원하셨지만 구원을 받은 백성들은 모든 것이 평탄하고 행복한 길만 있을 줄 알았지만 그들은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또 이렇게 큰 시험을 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무슨 시험을 당합니까? 앞으로도 갈 수 없고 뒤로도 갈 수 없는 홍해, 또 애굽에서 뒤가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 바다가 넘실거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험을 만날 때에 이 말씀을 갖고 저는 묵상을 일주일 넘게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세상에 살다 보면 시험을 만납니다. 앞으로도 갈 수 없고 뒤로도 갈 수 없는 이런 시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하나님의 열 가지의 기적과 이적을 체험한 백성들입니다. 갖가지 물과 피로 어, 기적을 베풀었고요.
흑암으로 또 메뚜기로 또 장자의 죽음으로 이렇게 열 가지 기적을 체험했는데도 그들이 체험하고 이렇게 출애굽을 시켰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홍해가 있고 앞에 홍해가 있고 뒤에 애굽 군대가 쫓아왔을 때 그 기적을 체험했으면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어땠을까 생각을 해보고 저 자신을 한번 돌아봤습니다. 저도 많은 기적과 이적들을 체험했지만 어려움을 당하면 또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나에게 이런 왜 고난을 줍니까 하고 원망하지는 않았는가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사 장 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 이렇게 홍해가 있을 때 애굽 군대가 쫓아왔을 때 그들도 기도를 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 부르짖었는데 심히 두려워함에 부르짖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환경의 지배를 받은 거고 눈으로 보이는 것에 지배를 받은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전심으로 하나님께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길을 걷다 보면은 여러 가지 상황들을 직면하게 되는데요. 때로는 슬픔으로 원망으로 또 탄식이 터져지는 순간도 있고 때로는 오늘 본문 나올 말씀처럼 여호와 니시를 외치는 기쁨의 순간도 있습니다. 물이 없어서 죽을 것 같은 그런 갈증에 허덕일 때도 있었고 엘림의 안식을 누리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을 받은 백성들이지만 천국 가는 동, 천국 가는 동안 말을, 말할 수 없는 큰 시험들이 우리한테 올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홍해 같은 그런 시험들이 올 때가 있고 뒤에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애굽이 쫓아오는 그런 시험을 감당, 올 수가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목마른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또 유라굴로 강풍처럼 우리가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힘든 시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험난한 여정 속에서 우리가 승리하려면은 천국까지 가려면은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모세는 이 어려움들을 어떻게 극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는가에 대해서 세 가지 지-, 에, 본문으로 여러분들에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세는 어떻게 해서 승리를 했느냐? 매 순간마다 주를 신뢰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나안 땅까지 가는 도중에 오늘 본문 말씀에 아말렉 군사라는 큰 대적을 만나게 됩니다. 이 아말렉 군사는 애굽의 후손들로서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곤 했습니다. 광야 생활이라는 것이 계속적인 위험이고 계속적인 시험이 연속됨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시험을 만날 때마다, 그들은 시험을 만날 때마다 계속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고백을 스스로 하는 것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이스라엘 순환적 역사관이라고 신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악을 계속 반복적으로 저지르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앞에서 우리를 애굽 땅에서 매장지가 없어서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게 됩니다. 또 마라의 물이 쓰다고 또 원망하게 됩니다. 십오 장에 보면, 또 십육 장에 보면 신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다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십칠 장에서는 르비딤에서 마실 물이 없다고 또 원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적으로 시험과 어려움이 올 때마다 그들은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는데요. 우리가 여기에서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느냐? 이렇게 본문에 또 아말렉 공격이 쳐들어와서 시험을 만나고 공경에 빠져 있을 때 그들은 결국 아무리 원망하고 불평해도 자기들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해결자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셔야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해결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우리들은 분명히 아셔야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전쟁과 아말렉 전쟁은 우리 성도들이 세상에서 전쟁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은 아말렉처럼 비열하게 성도들을 괴롭힙니다. 영적 싸움이죠. 사실 우리가 영적 전쟁터에서 살고 있는데요. 이 싸움 대상을 우리가 바로 알고 있을 때 우리가 승리하고 기도해서 이기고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세상에서 싸워야 할 대상은 영적 누구일까요? 첫 번째는 마귀입니다. 어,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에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고 다니니 너는 믿음으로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 보면 마귀의 갱계를, 궤계를 능히 대적하라 라고 이렇게 대적하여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전신갑주를 입어야 됩니까?
마귀는 우리에게 불화살을 계속 씁니다. 뭐 까만 옷을 입고 와서 우리에게 불화살을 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마음속에서부터 막 전쟁이 일어나게 되죠. 막 미움이, 질투가, 시기가, 막 원망이, 불평이, 막 이런 것들로 인해서 네가, 내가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게 성령을 거슬리는 이런 마음속에서부터 마귀와 싸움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불화살이 우리에게 날라올 때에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그것을 막습니까? 믿음의 방패로 막으라고 말했습니다. 구원으로, 구원받은 백성으로, 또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으로, 평안의 복음으로, 성령의 검으로 이런 불화살이 날라올 때 믿음의 방패로 우리들은 그것을 물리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무엇으로 우리가 영적 싸움을 해야 되느냐면 육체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게 말했느냐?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태중에서부터 죄악 중에서 태어나 선보다 악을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날마다 내가 죽노라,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마음이죠. 또 우리가 싸워야 될 것은 내가 날마다 선을 행하고자 하지만 선보다는 악을 더 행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세상과 싸워야 되는 건 마귀와 육체와 마음, 이런 것들과 우리가 싸워야 하는데요. 이렇게 치열한 전쟁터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이느냐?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갈 때 우리는 승리할 줄 믿습니다. 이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렇게 전쟁 앞에서, 아말렉 전쟁 앞에서 여호수아는 나가서 싸움을 하게 되고요. 모세는 양쪽 팔을 들고 합심해서 기도하게 될 때에 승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나갈 때에 어떤 사단과도 싸움에서도 우리는 승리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와 같이 마찬가지로 이 세상의 유혹과 시험을 바라볼 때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어, 히브리서 저자는 어, 십이 장 이 절 화면을 한번 보시겠으면 다 같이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예수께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힘들고 지칠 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모세처럼 매 순간마다 주님과 대화하고 기도하면서 주님의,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갈 때에 아말렉 전쟁에서 이긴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까지 인도한 것처럼 우리들도 매 순간마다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나갈 때 전적, 전적으로 우리는 승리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모세는 어떻게 해서 승리했는가? 지팡이를 손에 잡고 기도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구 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모세는 하나님께 맡겨주신 사명의 지팡이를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홍해를 향했을 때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또 모세가 반석을 쳤을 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명을 붙잡고 그가 행동할 때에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맡겨준 사명의 지팡이가 다 있습니다. 그 사명의 지팡이를 사용할 때에 우리가 기적의 역사를 체험한다라는 것입니다. 올해 여러분들은 어떤 사명을 받았습니까? 신약성경에 보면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에게 더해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우리들은 사명의 지팡이를 갖고 모세처럼 사명을 사용할 때에 하나님이 기적의 역사를 맛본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사명을 받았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뱀의 꼬리를 잡으라고 하신 것은 인간의 힘을 의지하지 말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간의 힘으로는 이 험난한 영적인 전쟁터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붙잡고 나의 사명을 붙잡고 이렇게 나갈 때 우리는 승리하는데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우리는 구원만큼은 흔들리는 믿음을 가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붙잡고 우리의 사명을 감당해 나갈 때에 오늘도 우리는 승리의 깃발을 부를 것입니다. 예, 또 세 번째는 또 아론과 훌이 협력해서 기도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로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고 아론과 훌이 하나는 이 편에서 하나는 저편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이렇게 합심하는, 합심하면 합심하는 기도는 이렇게 놀라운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 우리가 중보기도하고 합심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한 사람은 패하거니와 두 사람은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끊어지지 아니한다라고 합심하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사도 바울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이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도 성도들에게 기도 부탁한 것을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다음 주부터는, 그 다음 주부터는 고난주간이 시작되고 고난주간 집회로 또 다시 부르짖게 됩니다. 집회가 집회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날마다 매 순간마다 정말 하나님께 부르짖고 모세처럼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매 순간마다 주님께 부르짖어서 문제 해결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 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영적 전쟁이, 치열한 전쟁이 올 때에 모세의 기도의 본을 받아서 어쩐, 어떤 전쟁의 시련 중에서라도 사명의 지팡이를 놓지 말고 서로 협력하고 기도하여서 모세처럼 정말로 승리하는 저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매 순간마다 주님을 신뢰하고 사명을 붙잡고 협력하여서 기도함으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모든 일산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겠습니다.